오늘 아침도 어머니께 드릴 숭늉을 준비하면서 또 하루를 열고 있습니다. 제가 여행 갔다 온 이후에 어머니께서 감기에 드셔서 아직까지 감기가 안 떨어졌어요. 아유, 밤새껏 기침을 하시는데 가래 때문에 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숭늉을 끓였답니다. 뜨뜻한 숭늉 잡수시고 어, 빨리 가래가 끊어져야 될 텐데 걱정이 되네요. 오늘 아침에 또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가재미도 구웠습니다. 가재미는 지난주에 어, 저기 남편이랑 울산의 정자라는 곳에 가서 회도 사고 가재미도 샀습니다. 그래서 몇 마리 또 어머니 드리려고 친정에 갖고 왔네요. 어머니는 가재미 회도 좋아하시고 예전부터 아버지 살아계실 때 회도 잘 드시고 또 이렇게 가재미 구웠는 거, 가재미 조림 어, 이런 거를 좋아하신답니다. 어머니 고향이 또 영덕 바닷가이거든요. 어려서부터 아마 맛있게 많이 잡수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 가재미 먹고 또 이렇게 숭늉 먹고 맛있게 먹고 하루를 또 잘 견뎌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그거는 숭늉이시다, 숭늉.
아, 숭늉 좋지.
어, 어,
숭늉 그죠 뭐. 아, 나는 뭐 소금을 입고 싶어서.
어, 곰국은 어제 하고 계속 먹었기 때문에 자꾸, 어, 자꾸 먹으면 질리잖아.
그래, 그래. 숭늉이 낫다. 그래.
어,
숭늉이, 숭늉이 시- 제일 낫다. 시원한 게.
시원하고, 어, 어. 엄마 숭늉 좋아하시니까 숭늉 잡수고, 요거 이제 미역, 미역도 요 초장에 찍어가 잡수고, 가재미 엄마 좋아하잖아.
아, 음, 그래.
요거, 어? 어, 가재미 요거 한 마리 오늘 아침에 구웠으니까 가재미 잡수시고, 음. 열도 안 나고 좋은데 그래 가래가 좀 아직까지 그렁그렁하게 가래가 있네요. 가래약을, 가래 삭는 약을 좀 사왔구만.
그래서 가래 삭는 약을 먹어야 되겠다. 음. 콧물도 다 떨어졌다.
응.
그지? 콧물도 떨어지고, 콧물.
아, 응, 응.
콧물도 떨어지고, 어, 뭐, 다 좋아졌는데, 가래는 뭐 한꺼번에 안 좋아지네. 지난 겨울에 감기 몸살로 병원에 입원하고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원래 진짜 이렇게 또 감기가 오니까 긴장이 됩니다. 혹시나 아, 빨리 낫지 않을까 싶어서 마음을 졸이고 있습니다. 식사라도 맛있게 잘 하시면 빨리 회복되지 않을까 어, 생각하고 있어요. 아이고, 걱정되네요. 가재미를 어? 엄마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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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그거, 그거 나 내가 뭐,
그래가 밥, 밥에 얹혀가 먹어라. 밥, 밥에 요래 얹혀가지고 어, 어, 어. 아이고, 엄마 가재미 좋아하시잖아. 어, 가재미 맛이 가재미 맛이 어떤겨? 맛있어? 음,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안, 먹어라, 그거 안 먹어라.
심한 감기 몸살로 음, 밥맛이 없어도 어머니께서 가재미 반찬을 가지고 어, 밥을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다 먹는다. 음.
독한 약을 먹으려면 밥을 먹지 않으면 위가 많이 상하기 때문에 어머니가 꼭 밥을 드셔야 됩니다. 화야 언니가 와가지고 화야 둘째 딸이 와가지고 부엌도 깨끗하게 다 정리 다 해놨네.
응? 응,
<laughs> 부엌도 다 정리해놓고 청소도 깨끗하게 해나가 좋다.
응,
<laughs> 나는 청소도 옳게 안 해놨는데, 어? 둘째 언니가 와가 청소도 깨끗하게 다 해놓고, 어, 다 해나가 나는 뭐 수월래.
응.
다 청소도 다 해놓고 해나가 나는 수월하네요.
음.
키울 때는 고생이어도 자식은 이렇게 많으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엄마는 이번에 화야 언니 와가지고 산소도 가고 좋았네. 아버지 산소.
산수도 가봤는가?
어, 사진에 보니까 산소도 갖다 해놨대.
그래, 그래, 그래.
산소도 가고, 어. 그래, 아버지 잘 있더나? 영감님 잘 계시더나? <laughs> 추워가지고 영감님 산에 잘 누워 계시는가?
응.
아. 오랜 정으로 샤, 사셔서 산소에 가셔도 특별한 애틋함이 있었겠지요. 그리울 겁니다, 아마.